안녕하세요. 김박현입니다. 2024학년도 의대 여섯 번째 시간으로 정시 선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강연 시작합니다. 2024학년도 의대 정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인문사회계열 학생이 의대에 정시로 지원 가능한 대학인데 바로 이화여대입니다. 애석하게 남학생은 길이 없습니다. 자, 인문계열 별도로 8명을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여학생들 충분히 도전해볼 만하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정시 전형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천대입니다. 자, 가군에서 수능 100%로 25, 30, 25, 20의 비율로 선발을 하고 한국사는 응시만 하면 됩니다. 가톨릭대입니다. 가군에서 수능 100%로 선발하고요. 30, 40, 30의 비율로 선발하는데 영어는 1등급까지 만점, 한국사는 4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건국대입니다. 나군에서 선발하고요. 수능 100%로 선발합니다. 20, 30, 30, 20의 비율로 선발하고 한국사는 반영하지 않습니다. 경북대입니다. 가군에서 선발하고요. 수능 100%로 선발하는데 25, 37.5, 25, 12.5의 비율로 선발하고 한국사는 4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경희대입니다. 나군에서 선발하고요. 수능 100%로 선발합니다. 20, 35, 30, 15의 비율로 최종 선발하고요. 한국사는 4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고려대입니다. 가군에서 선발하고요. 수능 100%로 선발하는데 적성 인성 면접이 별도로 실시되고요. 31.3, 37.5, 31.3%의 비율로 선발이 되는데 영어는 1등급까지 만점 처리, 한국사는 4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여기서 참고로 강원대 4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4등급을 기점으로 4등, 3등, 1, 3등급, 2등급, 1등급 등급에 따라서 가산점이 주어지고 5등급부터는 감점이 이루어진다라는 소리입니다. 가톨릭 관동대는요, 과탐 2개 과목을 응시했을 때는 평균의 5% 가산을 하고요. 과탐 2개 과목 중에서 화학2 또는 생명과학2에 응시한 학생은 평균의 7%를 가산한다고 합니다. 경상국립대는요, 수학 미적분 기하에 응시했을 경우에는 10% 가산을 하고요. 과탐 원과목을 2개 응시했을 때는 5% 가산을 하고, 과탐 1 과목과 과탐 2 과목에 응시했을 때는 10%를 가산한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가톨릭 관동대와 경상국립대는 가능하다면 가산점 맞는 과목에 응시하는 것을 추천드린다라는 겁니다.
다음으로 고신대입니다. 다군에서 선발하는데요. 수능 100%로 선발하고요. 20, 30, 20, 30의 비율로 선발합니다. 한국사는 반영하지 않습니다. 대구 가톨릭대입니다. 다군에서 선발하고요. 수능 100%로 선발하는데 25, 40, 20, 15의 비율로 선발하고요. 한국사는 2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동아대입니다. 가군에서 선발하고요. 수능 100%로 선발합니다. 25, 25, 25의 비율로 선발하고요. 한국사는 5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서울대입니다. 나군에서 선발하고요. 직위는 수능 60%, 교과 40%, 일반은 1단계 수능으로 2배수를 선발하고요. 2단계는 1단계 80, 교과 20%로 국어 33.3, 수학 40, 탐구 26.7%로 선발하고 영어는 1등급까지 만점 처리, 한국사는 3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순천향대입니다. 다군에서 선발하고요. 수능 100%로 선발하는데 2030, 2030의 비율로 선발합니다. 한국사는 응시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단지 단국대, 동국대는요. 과탐 2 과목에 응시했을 때는 5% 가산을 하고요. 순천향대는요. 수학 미적분 기하에 응시하고 과탐 응시했을 때는 각 취득 백분위에 10%를 가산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가산점 받는 과목에 응시한 것을 추천드린다라는 겁니다. 연세대입니다. 연세대는 가군에서 선발하는데요. 1단계 수능 성적으로 2.5배수를 2단계로 넘기고 2단계는 1단계 점수와 면접 100점을 통해서 선발합니다. 22.2, 33.3, 33.3, 11.1의 비율로 선발을 하고요. 한국사는 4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영남대입니다. 나군에서 선발하고요. 수능 100%로 선발합니다. 25, 25, 35, 30, 10의 비율로 선발하고요. 한국사는 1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원광대입니다. 나군에서 선발하고요. 수능 100%로 선발합니다. 국어, 수학, 탐구 별도 반영 비율 없이 표준 점수를 합산해서 선발하고요. 영어는 1등급까지 만점 처리, 한국사는 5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이화여대입니다. 나군에서 선발하고요. 수능 100%로 선발합니다. 25, 30, 25, 20의 비율로 선발하는데 한국사는 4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인하대입니다. 다군에서 선발하고요. 수능 100%로 선발합니다. 2030, 25, 20 한국사도 5%를 반영해서 선발합니다. 을지대는 수학 지정 과목이 없고 별도의 가산점도 없습니다. 단지 탐구는 과탐의 두 과목을 필수적으로 응시를 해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전북대입니다. 나군에서 수능 100%로 선발하는데 30, 40, 30의 비율로 선발이 되고 영어는 1등급까지 만점 처리, 한국사는 5등급까지 만점 처리가 됩니다. 조선대입니다. 가군에서 선발하고요. 수능 100%로 선발이 되는데 25, 30, 25, 25의 비율로 선발이 되고 한국사는 3등급까지 만점 처리가 됩니다.
충남대입니다. 가군에서 선발하고요. 수능 100% 전형입니다. 25, 45, 30의 비율로 선발이 되는데 영어는 1등급까지 만점 처리, 한국사는 3등급까지 만점 처리가 됩니다. 한림대입니다. 나군에서 선발이 되고요. 수능 100%로 선발이 됩니다. 20, 40, 30, 10의 비율로 수능이 적용이 되고 한국사는 응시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네, 잘 들어보셨나요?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